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요, 어디 가는지 일단 말 안 해주고요. 일단 할머니 집에서 김밥을 먹으러 가요. 오늘 할머니가 아주 새벽같이 일어나서 김밥을 만들었대요. 그치? 맞지? 그치? 맞지? 갑시다!
아빠는 주차대로 갔고 우리는 이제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아, 할머니 집에 김밥 먹으러 간다! 어디에요? 길 알려주세요. 갑시다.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목적지는 할머니 집이 아니었습니다. 배부르게 김밥을 먹고 목적지로 출발!
We are rebels in our house.
신나게 노래 몇 곡을 부르고 나니 벌써 도착을 해버렸네요.
저희가 지금 지금 도자기 만들어 왔어요. 가봅시다. 음, 재밌겠다. 가위가위보.
계단이 보여서 가위바위보로 게임을 했습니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가위보.
제가 출발이 좋죠?
이겼다.
역시 제가 일 등을 했고요.
일 등, 일 등, 일 등,
아빠가 꼴등!
뚜껑도 있고. 우와, 우와, 엄청 크다.
이런 곳에서 술래잡기 한판 하는 게 국룰이죠. 아빠 숨소리가 거친 거 보니 많이 지친 모양입니다.
제가 얘 따라해볼게요.
박물관 안으로 들어와서 옹기 역사부터 이것저것 구경을 해보았어요. 옹기가 만들어지는 과정도 보고 애니메이션도 감상했습니다. 쫄보는 잔 것 같지만요. 엽서와 우체통이 보여서 엄마에게 엽서도 썼어요.
저희가 나와볼게요.
잘 도착하겠죠?
아,
먼저 들어가봐. 아, 먼저.
아직 시간이 남아서 상상놀이터도 가보기로 했습니다. 옹기를 테마로 해서 동화같이 꾸며진 공간이었어요. 옹기를 구우려면 장작부터 패야겠죠? 팬 장작은 아궁이로 쏙. 아궁이 속은 매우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급할 땐 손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열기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입구를 막는 거죠. 차곡차곡 잘 쌌죠? 옹기 인형 옷이 있길래 한번 입어봤어요.
모자부터 벗고.
이런 옷은 몸통 박치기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억울하지만 이제 쫄보한테 안 되는 것 같아요.
거기 아닌 것 같은데?
옹기가 산산조각 났네요. 저희가 복구해보겠습니다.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헷갈리네요. 그래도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언젠가 끝은 보이는 법! 손, 창은 크로스! 드디어 옹기 복원 완료!
다 맞췄다.
이번엔 옹기를 높이 쌓아 올려볼게요.
야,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와, 나와. 아니, 치우라고.
그래도 제가 이겼습니다. 도자기 체험 시간이 조금 남아서 입구에 있는 모래놀이를 좀 더 즐겨봅니다.
이제 우리가 도자기를 만들어 봤어요. 도자기 이렇게 한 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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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가 봐. 재밌겠노.
우선 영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먼저 배워봅니다. 그리고 재료를 건네받습니다.
그릇, 그릇 종류로 할래?
그 다음 선생님께서 오셔서 세세하게 가르쳐주세요.
하나만 바닥 쓸 거야. 한 조각만 떼서 이렇게 여러 군데 두드리면 돼요. 친구도 똑같이 하세요.
가르쳐주신 대로 우선 두드려봅니다. 이거 스트레스도 풀리는데요?
자, 굵기는 여기 흑갈의 굵기 빨간 줄. 요 정도 돼야
여기는 얇은데 여기만 두꺼워.
어, 쫄보 집중 모드인데요?
마주치는 데서 자르고
중간중간 헤맬 때마다 선생님께서 잘 도와주셨어요.
각각 테두리에 맞춰서
쫄보가 하는 걸 슬쩍 봤는데 쟤 망했어요. <laughs>
망했다.
저는 아직 망하지 않았습니다.
끌어내리는 손질만 하세요.
쫄보는 결국 선생님의 도움을 받습니다.
다듬는 거. 알겠지?
이번엔 꽤나 집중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라면용 앞접시고 쫄보는 치킨용 앞접시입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해볼까요? 쫄보는 또 선생님의 도움을 받습니다. 저기에 라면을 먹을 수 있을까요? 너는 치킨 먹겠냐? 이제 모양이 좀 나오는 것 같죠? 쫄보는 선생님께서 긴급 복구 들어가셨습니다. 어찌어찌 살아난 쫄보 옹기, 이제 도장을 찍고 있네요. 저는 바닥에 깔끔하게 하나만 찍었습니다.
아, 너무 어려워요. 제 건 망했어요.
어땠습니까?
재밌었어요. 네.
저희가 도자기를 마치고 차에서 김밥을 먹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주셨습니다.
할머니가 만드셨어요.
새벽부터 일어나서.
음. 음.
역시 오늘은 왜 안 자나 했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도자기 만들 때요. 엄마한테 그거 그거 썼잖아 그거. 응. 그거를요 지금 온 것 같아서 한번 가볼게요. 우편이 온 것 같은데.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엄마한테 딱 주면 되겠다. 아, 그리고 저희가 도자기는 한 오월쯤에 온대요. 언제 오는지 몰라요.
여러분도 도자기 만들어 가봐요.
맞아요. 너무 재밌어요. 인상 깊고. 이것도 쓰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